조국 혁신당이 일 차 전국 당원대회를 통하여 조국 당대표와 최고위원 두 명을 선출하였습니다. 이번 일 차 조국 혁신당 전당대회는 조국 혁신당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이자 새로운 정치를 바라는 국민들의 열망에 부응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당대표에는 조국 대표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찬성 득표로 압도적 지지로 당선되었고, 최고위원회는 기호 일 번 김선민 현 의원이 최고 득표로 당선되었습니다. 기호 이 번 황명필 조국혁신당 울산시당 위원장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당대표와 최고위원의 역할에 대해 이해하는 것은 당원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정당대회를 통해 당의 방향성과 정책 결정에 대한 기대감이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리더십이 조국 혁신당의 성공을 이끌어 나가기를 기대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의미를 가지는 결정입니다. 조국 대표 후보와 최고위원 후보들이 비전과 계획을 잘 설명하였기에 그들이 어떠한 역할로 조국 혁신당을 이끌지 기대가 됩니다. 조국 혁신당의 새로운 당대표와 최고위원 선출은 당 내부와 국민, 대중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새로운 리더십이 조국 혁신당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어떤 새로운 정책과 방향을 제시할지에 대한 기대와 호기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습과 행보는 조국 혁신당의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당대표와 최고위원이 어떤 비전을 펼치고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당내 정책 및 활동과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시기입니다. 특히 조국 당대표의 당선 연설은 당원뿐만 아니라 결과를 지켜본 많은 시민들께 환호와 박수를 받았는데요. 정부를 향한 강력한 비판을 이어가면서 조국 혁신당이 추구하고 앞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계획을 전하였습니다. 열정적 외침. 조국 혁신당 당원들은 조국 대표의 이름을 연호하며 뜨거운 열기 속에 정당대회를 마쳤습니다. 이제 대중정당으로서 조국 혁신당 백만 당원 시대가 멀지 않았음을 느낍니다. 조국 혁신당을 응원합니다. 조국 혁신당과 함께해 주십시오. 함께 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